자, 어서 옵쇼. 오늘도 테드입니다. 자, 여러분들 갑자기 상점에 뜨는 전설 스타드롭을 한 3일 전부터 뿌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컨텐츠를 뽑으려고 일부러 안 뽑고 있었는데, 자, 그래서 오늘 저의 본 계정, 두 번째 계정, 그리고 세 번째 계정까지 스타드롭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본 계정에는 지금 추가로 스타드롭을 저만 받을 수 있다는 점. 바로 어저껜가 엊그저께 제가 7만 점을 달성을 해서 지금 신화 스타드롭이랑 제가 점수를 7만 점을 찍어놔서 뭐야 이거 잠금 해제 안 된 건가? 7만 점 오늘 다시 도전해야 되나? <laughs> 자, 그럼 일단 본계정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웬만한 거 다 있어가지고 몇 개 없는 스킨 아니면은 개인적으로 코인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본계정은 솔직히 뭐 기대할 만한 게 없어요. 1000코인? 가보자고! 따시! 아니, 본계정 크레딧은 제가 이거 좋아서 진짜 이렇게 말하는 거지 약간 예쁜 쓰레기통이야 진짜. 와, 곧 있으면 저도 태양명성 2에 들어갑니다. 이거 명성이 진짜 쓸데가 없는 게, 그러니까 돈을 많이 써서 이제 다른 의미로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유저는 진짜 0.1%도 안 되는 극소수 유저잖아요. 와, 어쩌다 보니까 나도 태양명성 2가 <laughs> 많이 질렀다. <laughs> 자, 그리고 신화도 한 500개 코인 주지 않나? 받아보죠.
Hi.
이게 뭐야? 아하, 방화범 엠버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거를 받으려면은 이걸 일일이 다 클릭을 해야 돼요. 이거 태양명성 2 가겠는데 오늘? 일단 쭉쭉 한번 제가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원래 멜로디 나오면 제가 이거 크레딧으로 받으려고 했는데 어차피 또 미리 보기로 3만원인가 45,000원에 또 팔 거 아니야. 그럼 내가 컨텐츠 뽑으려고 또 살 거 아니야. 그래서 이거 모아두는 의미가 없다 나는. <laughs> 하지만 다른 일반 유저들은 이거 모아두시고 멜로디가 얼리 액세스가 끝나면 일주일 뒤에 이런 걸로 크레딧을 받아서 무료로 뽑으시는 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. 자, 곧 7만 점에 도달하는 테드짱 본 계정입니다. 이거 받을 수 있는 거죠? 어제 찍어놔서 받을 수 있네. 본계정 두 번째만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왕 이렇게 된 거 크레딧 받아서 태양2 가나?
꺼져!
블링은 나는 필요가 없는데. <laughs> 아, 오늘 본계정은 마음에 하나도 안 드는데요. 자, 이러면은 본계정은 망했고 두 번째 계정으로 접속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계정 테드 앙 들어왔고 요것도 딱 숨어있는 전설 스타드롭. 지금 없는 brawler 좀 확인해보자. 없는 brawler가 꽤 있네. 기왕 안젤로 나오면은 좋을 것 같은데. 자, 두 번째 부계정입니다. Let's go! 하이퍼, 아! 대박스! 하이퍼차지 중에서도 진짜 좋은 게 나왔어요. 와, 이건 좀 센데요? 레온이 지금 내가 만레벨을 찍어놨었나? 어? 레온이 만레벨이 아니어도 하이퍼차지가 나올 수 있구나. 대신에 못 쓰죠? <laughs> 이건 있는 게 있는 게 아니잖아 지금. 야, 이렇게 보면 또 진짜 슈퍼셀이 장사 잘해. 만약에 여러분들이 재화가 없어, 근데 하이퍼차지가 나왔어. 그럼 어떻게 할 거야? 조금이라도 질러서 이거 11레벨 찍어서 돌리고 싶지 않겠어요? 어쨌든 당장 쓰지는 못하지만 레온의 하이퍼차지가 일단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brawler가 많이 없는 세 번째 부계정이 진짜 기대가 되는데 가보죠.
자, 한번 가보자고. 지금 여기서는 참고로 없는 brawler가 꽤 있습니다. 지금 보면은 초희귀 brawler, 영웅 brawler도 없는 게 꽤 많고 거의 없죠. 신화 전설도 많이 없습니다. 보통 이렇게 없으면은 가젯이나 스타파워 대신에 하이퍼차지, brawler 이렇게 좀 많이 나오거든요. 마지막 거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즈앗! 그렇죠! 누구야? 샌디! 어우, 내가 왜 약간 이런 리액션이냐면은 요즘 샌디가 잘 메타에 안 나와요. 그리고 제가 잘 안 쓰는 brawler기 때문에 좀 아쉽긴 한데 샌디 공짜면 어디야? 자, 그럼 오늘 어쩔 수 없이 샌디로 플레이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레벨업을 좀 올려야 될 텐데, 예전에는 이 상대편이 재우는 달콤한 꿈, 이거를 특히 브롤볼에서 되게 유저들이 많이 쓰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특정 맵에서 이 수면 유도제를 쓰는 분들도 제가 간간히 만난 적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라인 유지력이 굉장히 좀 좋죠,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는. 하지만 오늘 달콤한 꿈으로 배워주고, 스타파워는 제가 봤을 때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굳이 안 배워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경기를 좀 뛰어서 AI 매칭을 좀 피해 보도록 하겠고, 제가 정말 자신 없지만 안 하는 브롤볼에서 충분히 여기서 지금 샌디가 쓸만한 맵이기 때문에 일단 점수 좀 야무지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죠. 자, 점수를 제가 200점가량 올려두고 브롤볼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. 북이었던 것 현재 본게 오케이. 아이디 <laughs> 애들 상태가 이거 중앙으로 무지성으로 들어온 케이스 200%입니다. 역시 그렇죠. 모티스 이러면 조심해야 돼. 이거 벽으로 딱 때리고 난 다음에, 잠깐만, 이거 살짝 좀 부담스러운데요. 재워주시고 일단 좀 위험했어. 펜이 있어. 그렇죠. 좋아요. 이거 힘으로 들어가면 되나 이거? 까비. 참고로 탱커한테 되게 취약합니다, 샌디가. 그래서 좋아요. 이거 불이 있는데 왜 우리가 이거 푸시가 안 될까? 제 가자. 패스 줘라. 카라 패스. 카라 패스 어게인. 카라 패스 어게인. 아, 그렇지, 그렇지. 진짜 좋습니다. 여기서 딱, 잠깐만, 일단 대기. 일단 좀 저 선 제거를 좀 해야겠는데, 엠즈 제거해 주고요. 탱커들이 맞으면서 보통 이거를 들어오기 때문에 볼 빼야지, 친구야. 모티스가 상당히 좀 신경 쓰이네. 두 번 긁었고요. 좋았고. 야, 이거 못 넣으면 진짜 말도 안 된다, 진짜. 그렇죠. 카카기 좋았고. 뭔가 되게 좀 힘겹게 이긴다. 브롤볼 말고 좀 딴 거로 가볼까? 이거 중앙에 100% 엠즈 나온다. <laughs> 나 이거 돗자리 깔아도 돼. 어? 3인 3캐리 하려고? 일단 됐고, 기대. 대기, 대기. 모트 잘가. 본계였던 것. 내가 봤을 때 부계 같은데? <laughs> 이걸 딱 저걸로 때리면서 해야 되는데. 좋았고, 이거 좀 막아줄래? 그렇지. 몸으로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좋았고요. 이거 살짝 좀 해주면, 아, 이거 아닌데. 못 봤던 걸로. 카라 한번 넣어줘라. 내가 거의 뭐 떠먹였다, 이거는 진짜. 그러니까 볼을 벽에다가 보내고 다시 내가 볼을 받는 그 과정에서 가젯을 누른 다음에 순간적으로 공격을 해서 상대편이 골대를 대놓고 막고 있어도 수면으로 재우고 볼을 넣는 케이스에 이제 상위 랭커들이 이런 식으로 브롤볼을 샌디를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. 몇 판 더 가보죠.
맵 특성상 센터에 야무지게 3명이 딱 몰려올 가능성이 58,268%. 보세요. <laughs> 아, 2명밖에 안 와? 아, 까비 까비. 윤우 빠빠가 여기 있기 때문에. 아, 미루루 좋아요. 이거 살짝 재워주시. 이거 몸으로 들어가면은 나이스. 너무 쉬운데 맵을 좀 바꿔볼까? 이 지금 부시가 많아가지고 상대편이 초보들이 많아서 예측 부시 플레이가 좀 안되네. 한번 슬쩍 깔아주면은 환장합니다. 이게 상위권에서도 이 맵에서 샌드를 쓰는데 궁극기 채우기가 좀 헬이에요. 그래서 볼 어디 갔어? 아, 좋아요. 미루루 샷! 그렇죠. 순간 불안했다. 자, 그리고 경쟁전에서 이제 밴 픽에 따라서 샌디가 여기서 종종 나오는데 많이는 안 나옵니다. 한 10번에 한 번 정도? 근데 거의 요즘에 안 나오는 추세고, 워낙 대체되는 brawler들이 많아가지고. 요거 상대편도 샌디인데? 요거는 살짝 인사이드 해가지고 상대편을 좀 괴롭히는 방향으로 하고 싶은데, 콜트 어서오고 한 콜트한데, 이게 샌디가 진짜 엄청 판정이 좋거든요? 공격을 할 때. 근데 유일한 단점이 상대편한테 붙을 수가 없다는 거야, 포인트가. 붙기만 하면은 정말 야무진 brawler인데 요즘 메타에는 약간 원거리 메타여가지고 원거리랑 약간 util성이 뛰어난 brawler들이 좀 많죠. 무지성으로 그냥 막 들어오네 그냥. <laughs> 힐을 어디다 주는 거야? <laughs> 다이노야, 그 피해야지. 아까부터 계속 맞고 있으면 열차한테 진짜 좋았고요. 7개 나이스. 똥은비 어서오고. 똥은비 한 대, 똥은치 한 대. 아이고, 둘이 커플이야? 커플은 없어져야지. <laughs> 똥커플 사라져! 무빙으로 살짝금 피해주시고요. 딱 봐도 똥커플 당황했죠? 오케이, 포코 좋고. 포코 몇 번 더 긁으면은 바로 공기 찰 것 같은데. 좋았고요. 똥은치 잡자. 은채야 고맙다. 은채는 내 거야, 은비야. 은채랑 은비면은 둘 다 여자 이름 아닌가? 알고 봤더니 커플이 아니고 자매였던 것? <laughs> 들어오시려고 이거? 좋았고요. 슬쩍 걸어주시고. 원래 지금 이 포지션이 아니라 나는 보석을 홀딩하면 안 되고 상대편 적진에 들어가서 계속 괴롭히는 용도로 해야 되거든요. <laughs> 근데 지금 트로피가 낮아가지고 내가 홀딩을 하고 있네. 자, 다음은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상대편의 이제 적진으로 들어가서 괴롭히는 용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우, 거스가 나왔어. 야, 우리 편 골드 있어.
Calm down, everyone.
따봉 따봉 따봉. 아, 좋아요. 여기 라인을 타고 첫 번째 웨이브가 끝나면은 여기에 들어가서 상대편을 좀 괴롭히는 용도로 많이 쓰거든요. 이쪽 라인에. 여기 벽에 딱 붙어가지고 상대편이 일직선 brawler면은 보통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합니다. 그래서 요 부술 수 없는 벽 라인에서 조금 많이 노는 편인데, 진내야 렉 걸렸어? 진내 왜 저러냐 저거? 아, 좋아요. 시원시원한 콜트. 다이너 지금 보석 다이너 들고 와가지고 지금 맵에 딱 맞아 지금. 아, 이거 면역이 한번 나이스. 면역이 걸리네. 거스가 좀 할 줄 아는 듯한 느낌인데 지금.
우리 편 콜트가 약간 상태가 안 좋고 하나 둘 걸렸죠? 이러면은 깔아주시고 우리 편이 홀딩을 할 수 있게끔 슬쩍 들어갑니다. 이거 무리했는데 살짝 거스. 나이스. 이러면 또 무지성들 두 야, 이거 노답 이형제인데? 둘이 뭐해 진짜? 진내야, 진내 다 만나오고 여기서 이렇게 벽 끼고 상대편이 계속 못 들어오게끔 유도를 해주는 거죠. 이거 되게 불편해요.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죽었다 이거. 이거 살아? 이렇게 끼면은 상대편 원거리 brawler가 여기 들어올 수가 없어서 보통 이 방법을 고tier나 경쟁전에서 요즘에 코델리우스나 스튜 이런 애들이 많이 합니다. 어쨌든 한 2, 3년 전까지만 해도 저렇게 벽을 껴서 상대편을 괴롭히는 용도로 많이 썼는데 요즘엔 대체제 brawler들이 너무 많죠. 자, 이번에는 노가웃 두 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편 픽이 난리 났네요. 이거 소트리오랑 상대편 픽은 그나마 좀 정상 같다? 이거 혼자서 3인 쌉carry가 가는 거 팽이 있어가지고 안 될 텐데. 이게 근접 어쌔신이랑 딜러한테 좀 약하거든요? 타이밍 봐서 기습으로 찌르는 용도로 가야 될 것 같아. 망했네 이거. 하하, 이거를 이거 어찌어찌 해야 되나. 후랑크 좋아요. 후랑크 미쳤고. 궁 아니야 형, 궁 아니야. 아하, 이거 내가 지금 정체를 드러내면 안 될 것 같은 게 그냥 부시에 붙기를 좀 바라죠. 어차피 쫄 때문에 지금 들어올 것 같은데 안 들어오나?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금? 들어와 주시나요? 좋아요 이런 거. 쫄만 자르고. 아파. 아씨, 이거 좌측으로 붙어야 되는데 좌측 부시가 지금 끊겨서. 아, 얘들아, 한 명은 소시지 빨고 한 명은 뭐 하는 거야? 아, 한 명은 또 소시지 폭폭이네. <laughs> 아, 환장하네. 이번에는 제가 좀 공격적으로. 근데 얘네들 지금 부계정 같아 느낌이, 그죠? 약간 좀 부계정 같습니다. 우리 편 지금 후랑크도 살았고. 그렇죠. 나 궁기 채워줘. 나이스. 이거 못 참지? 약간 안젤로 부계정 같거든요? 움직임이 좋아 지금. 야야야, 소세지 왕이랑 왜 안 움직이냐 저거? 한 명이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지금은 부시, 아, 지금 들어왔네요? 아, 저 쫄다고 소환했어 저거. 이거 이부터 선적을 해야 돼 이거. 위치가 다 들통나가지고. 아, 안젤로 제발 죽으면 안 돼. 나이스. 아, 우리 편 한 명 안 움직여. AI도 아니고 아예 안 움직여. 이거는 조금 곤란한데요. 팽 궁 쓰나? 나이스. 보여주나 팽? 형 아니야 그거. 아, 타이밍 조금 거시겠어. 들어온다 이거. 안 들어오나? 들어온다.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. 제발, 제발, 제발. 제발, 제발, 제발. 들어와, 제발. 좋아요. 재워주고. 그렇죠. 이거야. 못 맞추면 안 돼. 소시지 형 앞에서 맞아줘. 그렇지, 그렇지. 몸빵 지렸고. 우, 소시지 형 쌉carry. 와, 바로 역다봉 나오는구만 <laughs> 진짜. 아, 여기도 왜 이렇게 역다봉이 심해 진짜? 넌 나한테 안 돼 막 이런 뜻이에요? 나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.
자, 요거 노가웃 막판 한번 가보려고 했는데 또 프랑크야? 선빵, 와플, 슈퍼셀장. 2학년 대빵. 아이디만 봐도 딱 연령대 확인되고. <laughs> 우리 편 로블록스야. 미치겠다. <laughs> 우리 편 프랭크 아이디 로블록스라고. 아, 붙었어요? 선빵 대 로블록스. 아, 로블록스 승리. 보티스 잡지? 그렇지, 그렇지. 2학년 대빵 인정. 슬쩍 피해주시고. 긁어야지. 긁으면서 올라가야지. 하나, 이걸 정직하게 가네? <laughs> 응, 슈퍼셀장 보여주나? 2학년 대빵 확인. 이거 지금 여기서 궁극기 깔고 로블록스 좋아 죽네 아주 그냥. 나도 한번 해줘야지. In circle 딱 한다는 마인드로 여기 아마 숨어있을 겁니다. 그렇죠. 역시 숨어있죠. 아, 이걸 선빵을? 아, 늦었어. 나 늦었어. 아씨, 이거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. 아, 선 delay 걸렸어. 아, 이건 안 된다. 이거는 못 이겨. 선빵이 잘했다 이거는. 1대1? 이거 충분히 중앙만 먹으면은 2학년 대빵. 어우! 보여주나? 대빵? 대빵 대 선빵? 빵 대 빵 싸움? 사실상 프랭크가 유리한 건 맞는데 콜트 에임이 기가 막혀서 순간 때려서 궁극기도 채워서 폭딜로 죽일 수만 있다면? 그러니까 이런 거죠. 예시? 아, 근데 안 들어갔어. 어? 와, 아깝다. 이거 레벨 낮아서 못 죽였어. 2학년 대빵이 좀 하네. 우리 편 로블록스는 조금 하자가 있는 것 같고, 아까 전에 선 궁극기 맞아가지고 붓이 다 끊겼네요. 이러면 우측 또 죽을 것 같은데? 그렇죠. 좋았어요. 궁수나? 한번 끊었어. 한번 끊었어. 한번 끊었어. 궁 한번 끊었어. 아! 아, 이거는 못 이길 것 같은데요? 아, 어? 아하. 아, 이거 못 이겨. 샌디가 진짜 취약한 애 중에 하나가 그 카운터가 프랭크예요. 못 이겨. 스타파워가 있으면 이거 말려 죽일 수가 있는데 이게 안 되네. 자, 한 대. 좋아요. 근데 이게 이렇게 때려도 문제가 다 맞춰야 돼. 이거 봐. 한 대라도 삑사리 나면은 지금 이게 중앙 먹혀가지고 완전히 큰일 났다 이거. 아, 쉽지 않은데요. 살짝 피해주시고. 피했는데도 아, 안 돼, 안 돼. 아, 우리 편 로블록스가 좀 잘해줬으면 이길 수 있을만 했는데 대빵도 잘했는데 콜트도 아쉽다 이거는. 아, 상대편 선빵이 약간 부계 느낌 날 정도로 굉장히 좀 센스있게 잘했어요. 아, 클럽 뭐야. 응가 나온다 푸드드. 아, 기분이 나쁜데? 우리 편 프랑크 로블록스는 피노이 파이터? 피노이 필리핀 사람이네요. 자, 그래서 전설 스타드로 오늘 야무지게 좀 까봤고 마지막 세 번째 부계전에서 나온 샌디로 플레이를 해봤습니다. 간만에 부계전 이렇게 예능 느낌으로 하면은 약간 좀 재밌어요. 옛날 느낌도 나고. 자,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가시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죠. 가볼게요. 패스!